우리 지역에 내렸던 이번 장맛비는 일부 지역에 하루 만에 최대 백 밀리미터가 넘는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짧은 시간 많은 양을 쏟아붓는 집중호우의 특성이 이번에도 여실히 드러났는데요.
이처럼 갑작스럽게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경우 도로 침수를 막을 빗물받이가 중요한데요. 상당수가 쓰레기 등에 막혀 있어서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김성국 기자가 현장 둘러봤습니다.
퇴근 차량이 몰리는 대전 도심에 장대비가 갑자기 쏟아집니다. 도로에 물이 삽시간에 들어차 차량들이 거북이 걸음을 이어갑니다. 비가 그친 뒤 건물이 밀집해 있는 대전의 한 상가 거리를 찾았습니다. 빗물이 잘 빠지도록 하수관으로 연결시켜 도로 침수를 막는 빗물받이. 그런데 비어 있어야 할 이 빗물받이 내부에는 담배꽁초는 물론 각종 쓰레기들이 가득합니다. 냄새가 올라온다는 이유로 빗물받이를 아예 가림막으로 막아놓은 곳도 있습니다.
하수구 냄새가 보통 지독한 게 아니에요. 냄새가 아무튼 지독하게 올라와가지고 애들 아빠가 덮어놨어요. 비 올 때는 열어놓고.
침수 위험이 높아 특별 관리 지역으로 꼽힌 지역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은 환경부가 제공하는 홍수 위험지도상에서 비가 많이 오고 배수시설이 고장났을 때 침수가 가능한 지역으로 지정된 곳인데요. 이렇게 흙과 쓰레기 등이 쌓여 빗물받이가 막혀 있습니다. 최근 장맛비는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쏟아지는 집중호우의 특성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장동에 내린 비와 같이 정체전선이 머무는 곳에서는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제 역할을 못하는 빗물받이가 어느 정도인지 제대로 파악조차 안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전에 설치된 빗물받이만 십사만 팔천여 곳. 대전시와 각 구가 장마철을 앞두고 일찌감치 점검에 나섰지만 빗물받이 상태를 확인한 곳보다 확인하지 못한 곳이 더 많습니다. 최근 하수도법 개정안 시행에 따라 지자체마다 빗물받이 점검도 의무화됐지만 이를 수행할 인력이 부족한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삼만 사천 개 정도 있습니다. 저희 이제 그 현장팀 열두 명 대부분 이제 그 빗물받이 준설은 진행하시고 있고요.
올여름 장맛비는 이제 시작인데 비 피해 대비는 벌써부터 곳곳에서 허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성국입니다.